주님, 저는 자주 부족함을 보고 낙심하지만 주님은 완전한 목자이십니다. 오늘도 이 고백을 입술에 담아 올립니다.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 참으로 부족함이 없음을 믿습니다. 제가 가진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늘의 필요를 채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걱정과 불안이 마음을 흔들 때마다 주님께서 공급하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감사로 제 영혼을 다스리게 하옵소서. 풍성함 속에서도 교만하지 않게 하시며 부족함 속에서도 감사로 주님을 노래하게 하옵소서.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주님, 제가 누리는 모든 좋은 것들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합니다. 건강, 가족, 친구, 직장, 재정, 기회 모든 것이 주님의 선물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이 땅에서 누리는 기쁨이 당연하지 않음을 깨닫게 하시고 모든 선한 것을 주시는 주님께 매 순간 감사하게 하옵소서.